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마지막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 제이입니다. 아, 이제 장마철도 얼추 끝이 나겠죠. 그러고 나면 이제 폭염주의보도 요즘에는 어, 문자가 많이 오는 것 같은데요. 어, 본격적으로 이제 무더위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제 무더위 하면 어, 언니들이 가장 제일 좋아하시는 게 시원한 원단, 그리고 또 시원한 패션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제 린넨으로 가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어, 그 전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어, 여행 가셨을 때, 그리고 또 바캉스 가셨을 때 입으면 좋을 만한, 어, 멋진, 어, 이 로브 스타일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요게 지금, 어, 다른 컬러들은 <laughs> 매장에 있는 것까지 싹 다, 어, 배송이 나가서 아마 다음 주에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다시 배송이 될 것 같으니까, 어, 주문하셨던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 오늘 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어, 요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묶었는데요. 얘를 이렇게 풀르면 그냥 약간, 어, 어떻게 보면 가디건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그냥 이렇게 툭 걸치는 스타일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편하게 걸쳐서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음, 그냥 이런 식으로 묶으셔서 입으셔도 되고, 얘는 여-, 연출을 거의 한 뭐 열 가지 그 정도로 연출을 하실 수 있는데요. 아마, 어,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한번 다시 돌려서 보시면, 어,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제 저처럼 뱃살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앞에 이렇게 한번 묶으셔서, 음, 좀 위로 이렇게 묶으시면, 키 작으신 분들은 위로 살짝 묶으셔서 이렇게 살짝 뒤로 젖히시면, 이렇게 해서 묶으시면 뭐 뱃살 커버도 되시고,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어, 좀 브라우스 같은 그런 느낌도 있으면서, 얘가 물론 이렇게 패턴이 있는 옷이긴 한데요. 좀 시원한 느낌도 있으면서, 그리고 또 이 팔 부분도 요 팔꿈치까지 가려지니까, 어, 에어컨 바람이 있는 데나 그리고 또 햇빛이 강렬할 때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여름에, 어, 하나쯤은 갖고 계실 또 필수 아이템이기도 하고요. 요런 거는 하나쯤 갖고 계시면 해마다 여름에 또, 어, 즐겨 입으실 수 있는, 어, 아주, 어, 좀 멋스러운 그런 아이템이니까 요것도 한번 눈여겨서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아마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음, 뭐 여행 가셔서나 아니면 뭐 콘도나 그런 데 가셨을 때 또 숙소에서도 그렇고요. 여기에다가 뭐 원피스를 입으셔도 되고 안에 반바지를 입으셔도 되고 또 면바지를 입으셔도 되고 또 뭐 어, 아니면 데님 종류의 그냥 편한 청바지를 입으셔도 되니까 지난 방송 한번, 어, 돌려서 보시는 것도 <laughs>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또 준비한, 어, 새로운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떠신가요? 되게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어, 요거는 가오리 스타일로 된 린넨 블라우스인데요. 어, 그냥 툭 걸치면 되는, 하나만 입으셔도 되는, 어, 칠 부 기장의, 어, 블라우스인데요. 이렇게 뒤에랑 앞에랑 약간 살짝 언밸런스 기장의, 어, 아주 편한 스타일의 심플한 디자인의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보시면, 음, 그냥 앞에 뒤에 이렇게 살짝 뒷부분에 이렇게 소매 부분에, 어, 보이실래나 이렇게 절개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요. 소매도 이렇게 디테일이 이렇게 살짝 트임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소재 자체가 백 퍼센트 린넨이고요. 이것도 워싱을 했기 때문에 되게 이렇게 찰랑찰랑한, 어, 되게 시원한 느낌의, 어, 블라우스예요. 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언니들이 더위를 정말 많이 타시는 분들, 어, 그리고 또 여름이면, 어, 또 요즘에 팔꿈치 내놓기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무래도 주름 때문에 그러신 것 같은데, 어, 이런 기장의 옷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요. 요거는, 어, 이게 지금 품이 되게 넓은데 요거는 이제 품이 넓어도 이렇게 가오리 스타일이라서 요 패턴 자체가 이렇게 옆으로 착 처지기 때문에 사이즈는, 어, 작으신 분들이나 크신 분들이나 신경 안 쓰시고 입으셔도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기장이 그렇게 길질 않잖아요. 그래서, 어, 바지 스타일은 통바지라던가 아니면 배기 스타일의 바지가, 어, 이쁘실 것 같아요. 아니시면 더위 정말 많이 타시는 분들은 반바지도 괜찮으신데요. 배기 스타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배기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배기에다 입으셔도, 어, 정말 깔끔하고 이쁜데, 이렇게 심플하게 입으실 때는 액세서리는 필수니까 액세서리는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고 액세서리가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 너무 좀 심심하잖아요. 밋밋하고. 네, 여름에는 요렇게 그냥 심플하게 입으실 때는 뭐라도 포인트로 하나 주시, 해주시는 게, 어, 정말, 어, 엣지 있고 <laughs> 좀 스타일리시하니까, 여름에 또 더워서 스카프는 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목걸이라도 포인트로 액세서리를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컬러가 이게 지금 정말 <laughs> 많은데요. 어, 이렇게 지금 컬러풀한 거는 흰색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블랙도 이렇게 흰색 바지에다가 이렇게 통바지라던가 이렇게 하면 정말 시원하잖아요. 그리고 얘는 반대로 흰색에는 블랙 바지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되고요. 블랙에는 흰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니면 black and black, black and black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black and white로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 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런 흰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뭐 흰색에는 제가 항상 <laughs> 말씀드리는데 흰색은 어떤 컬러를 매치를 해도 잘 어울리니까, 그리고 이렇게 또 진한 초코 브라운으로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매치를 해도 어, 좋은데, 이렇게 브라운 컬러에다 매치를 하실 때는 이런 것도 이제 컬러를 좀 맞춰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저는 어, 물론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옷을 입을 때는 어, 칼라 매치가 더 <laughs> 중요한 것 같거든요. 저는 칼라 이 코디가 디자인보다 또 중년들은 아무래도 너무 디테일이 많은 것보다는 어, 칼라가 매치를 잘해서 입으시는 게 훨씬 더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하는 어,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지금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카키 톤으로 입으셔도 되게 좀 분위기 있고 고급스럽고요. 이렇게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브라운 톤으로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이쁘고요. 또 같은 톤의 오트밀 이 내추럴한 베이지가 있으시면 이렇게 같은 베이지 계열로 입으셔도 이뻐요. 이렇게 해서, 근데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만약에 요 베이지에다가 이렇게 블랙 바지를 입으셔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베이지 오트밀 컬러는 기본적으로 여름에는 린넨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이 컬러는 하나쯤은 다들 가지고 계실 텐데, 이 컬러에는 뭐 베이지나 면바지도 괜찮고, 그 다음에 뭐 베이지 계열의 뭐 린넨 바지라던가 브라운 계열의 바지라던가 이런 계열로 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연한 계열에 이렇게 만약에, 어, 흰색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매치를 하면 어떨까요? 요거는 조금 음, 다른 컬러를 매치를 하는 것보다 좀 밋밋한 그런 것도 있고 같이 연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맞추는 것보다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laughs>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컬러를 잘 매치를 하셔서, 어, 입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음, 해서 입었는데, 이런 흰 컬러나 그리고 또 이런 블루 컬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데님 청바지나 배기바지, 청배기에다가 입으셔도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이런 거는 워싱을 했기 때문에 그냥, 어, 세탁기 돌리시고 그냥 툭툭 털어서 굳이 다림질을 안 하시고 입으셔도 되니까 이렇게 편하게 그리고 또 시원하게 올 여름 한번 이렇게 입고, 어, 올 여름 시원하게 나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시원하게 입어봤고요. 또 약간 좀 분위기 있는 컬러도 한번 갈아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아까 약간 좀 컬러풀한 거랑은 같은 디자인인데도 약간 좀 느낌이 다르죠? 요건 약간 내추럴한 컬러의, 어, 카키색 바지라서 좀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아주 풍성한 배기 바지인데요. 어, 제가 키가 백육십삼이니까 기장은, 어, 아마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는 한 구 부 정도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한 팔 부 정도 기장인데요. 얘는 전체, 어, 고무 밴딩이고요. 요거는 이제 뒤에, 어, 요 포켓이 포인트예요. 포켓에 요 자수가 포인트인데요. 어, 뒤에서 보면 되게, <laughs> 어, 포켓이 되게 귀여운 스타일이라 요것도 좀, 음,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어, 가까운 데다 가실 때는 이런 식으로, 어, 가방 하나 메고 <laughs> 가시면 요것도 좀 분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아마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거의 소개하는 옷들이 거의 좀 심플하고 컬러톤도 거의, 어, 좀 내추럴한 컬러, 베이직한 컬러가 많은데요. 어, 저는 이제 액세서리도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라 하는데, 어, 아마 제가 가을부터는 이제 저희가 또 홈페이지를 아마 다음 주에는 오픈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어, 이제 언니들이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어, 최대한 액세서리까지 컬러를 맞추려고, 그리고 또 옷 원단하고도 그렇고 디자인하고도, 어, 될 수 있으면 컬러를 맞추려고 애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음, 제가 이제 사입도 많이 하지만 간혹 가다가 제가 하고 싶은 또 <laughs> 디자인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또 이 핸드메이드로 제가 직접 액세서리 제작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요 목걸이가 호안석이에요. 그래서 제가 와이어로 해서, 음, 핸드메이드로 가죽줄에다가 이렇게, 어, 지금 제작을 <laughs> 해봤는데요. 어, 요 린넨에다가는 되게 매치가 잘 되는 것 같고, 어, 여름에는 아무래도 팔이 드러나는 옷을 많이 입기 때문에, 어, 팔찌는, 어, 해주시면 좀 덜 심심하고 덜 심심하고 아무래도 좀 포인트도 되고 해서 팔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린넨하고 요런 줄, 물론 요런 액세서리도 잘 어울리지만 요런 줄도, 어, 린넨 소재하고는 잘 매치가 되거든요. 요런 것도 제가 음, 아마, 어, 사이즈에 따라서 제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음, 이런 것도 제가 이제 홈페이지나 밴드에다가 사진으로 디자인별로 찍어서 올려놓을 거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봐주시고요. 아마 이런 것도 언니들이, 어, 마음에 드시는 걸 찾으러 <laughs> 다니시려면 다리품을 많이 파셔야 되니까, 어, 제가 대신해서, 음, 디자인도 이쁘게 해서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아, 지금 자세히 보이시려나? 제가 일부러 흰색에다가 이렇게 해서 지금, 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모양이에요. 얘가 아무래도 자연석 천연 원석이기 때문에, 어, 이 돌 모양 자체가 불규칙한 거거든요. 그래서 와이어로 제가 이렇게 감아서, 어, 가죽줄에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심플하게, 어, 단색 옷에다가, 어, 컬러별로 이렇게 포인트로 하시면 그냥 뭐 심플한 티라던가 이런 블라우스라던가 입을 때 포인트로 하나 가운데 걸어주시면 상체가 있으신 분들도, 어, 뭔가가 이렇게 포인트가 되면 상체도 좀 슬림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거든요. 음, 이렇게, 어, 액세서리도, 어, 멋쟁이 <laughs> 분들은 되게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부분이니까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컬러가 많아서 다는 못 입어보고요. 어, 제가 사진으로 밴드에다가 올려놓을 거니까, 어, 사진으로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밴드에 들어오셔서, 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또 오늘 준비한 <laughs> 새로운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디자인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어, 아마 제 구-, 저희 구독자들은 다들 갖고 계신 이 바지가 제이백이 바지이실 텐데요. 이 바지 컬러에 아주 잘 맞는 니트, 시원한 니트가 있어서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지금 제가 입은 이 니트는, 어, 아마 이 디테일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 이 중간중간에 절개되어 있는 부분이랑 그리고 또 이 컬러감이 저희 이 바지랑 매치가 잘 돼서, 그리고 또 하나만 입으셔도 시원하고, 그리고 또 이 느낌 자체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이렇게 한번 입고 나와봤는데요. 요거는, 어, 그냥 시원한 느낌이고, 그리고 또 되게 톡톡한 면서도 톡톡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린넨 혼방이라, 어, 그런 덥다는 느낌은 없으시고요. 아마 얘는 지금서부터 아마 초가을까지도 입으실 수 있는데요. 어, 아마 저희 <laughs> 중년분들은 밖에 그렇게 많이 걸어 다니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뭐, 어, 잠깐 잠깐씩은 그럴지 몰라도, 어, 실내에 계시는 시간이 더 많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톡톡하고, 왜냐하면 또 여름이라도 실 자체가 너무 이렇게 얇다거나 그러면 또 세탁을 많이 하는 경우 또 이렇게 늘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좀, 어, 실 자체도 톡톡하고 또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입은 거는 사이즈는 이제 항상 <laughs> 얘기하지만 저는 프리 사이즈고요. 기장은 내리면 한 요 정도 기장이에요. 그래서 사이즈도 그렇게, 어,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어, 요는 한 오에서 칠 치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소매도 그렇게, 어, 짧지도 않아서 그냥 적당하게, 그리고 또 이런 액세서리 포인트로 하나 주셔서 입으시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어, 바지 칼라는 제가 지금 입은 칼라가 제이백이 회베이지 칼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 이 면팔부 갖고 계신 분들은 여기에다 이렇게 약간 좀 캐주얼하게 매치를 하셔도 잘 어울리시니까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린넨 배기 갖고 계신 언니들은 린넨 배기 오트밀 칼라라던가 뭐 그런 톤의 같은 톤의 바지에다가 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방 같은 경우도 약간 좀 브론즈 칼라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거든요. 이렇게 매치를 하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어, 신발까지, 어, 같은 tone on tone으로 해서 액세서리까지, 그리고 또 이렇게 <laughs> 팔찌까지 이렇게 해서 같은 톤으로 하니까, 어, 전체적으로 통일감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 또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같은 톤으로 입어주시면 약간 좀 키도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이렇게 입으셔도 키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또 블랙이라고 해도 이렇게 아래를, 어, 좀 환한 계열로, 아이보리 계열로 맞춰주시면 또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해 주셨, 하, 말씀드렸듯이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포인트로 액세서리 하나쯤은 해주시는 게, 어, 훨씬 더 멋스럽고, 그리고 또 상체도 슬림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이것도, 어, 좀 시원해 보이는 느낌으로 약간 좀 니트가 고급스러워서 세미 정장 느낌도 나니까 이것도 시원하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어, 한 두 가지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마, 어, 여름 끝물이라 이제 거의 시장에서도 신상을 준비를 안 하고 아마 가을 거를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저도 지금, 어, 가을 신상을 제 나름대로, 어, 디자인을 구상을 하고 있, 있는데, 어, 가을에는 좀 기대를 <laughs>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희가 홈페이지도 아마 다음 주 한 말쯤이나 아니면 다다음 주쯤이면 오픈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매장에 오시면 일부 품목들은 다음 주서부터는 이제 세일도 하려고 하니까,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어, 오셔서, 어, 구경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스타일을 변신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또 아, 옷을 나는 친구들은 잘 입는데 나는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또 이런 메이크업이라던가 아니면 헤어스타일이라던가 나한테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고 또 고민이 마신, 많으신 분들은, 음, 시간 내셔서 오시면 제가, 어, 아주, 어, 확실하게 <laughs> 변신을 시켜드릴 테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찾아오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오늘 준비한 옷은 어, 여기에서 마치고요. 그리고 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영상 우측 하단에 보면 이렇게 V자로 꺾기 표시가 있거든요. 거기 보시면 더보기란이라고 나올 거예요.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저희 밴드 주소, 그리고 또 주문할 수 있는 전화번호, 매장 주소 다 적어놨으니까 옷에 대한 또 상세한 정보까지 다 적혀져 있거든요. 어, 그 더보기란을 잘 확인하시고요. 음, 그리고 또 저희 <laughs> 어, 매장은 일요일도 오픈을 하니까 아마 작년에는 일요일을 오픈을 안 했었는데, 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일요일도 오픈을 하니까, 음, 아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주말에만 시간이 되시는 분들도, 어, 일요일날, 어, 전화 안 하시고 <laughs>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오픈 시간은 열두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니까, 어, 착오 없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